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아실로 손품 파는 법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오늘 예시로 들 지역은 그냥 참고일 뿐이니까 그걸 너무 막 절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 아래 내려와 보시면은 가격 비교, 여러 단지 비교 이런 거 있죠. 우리가 한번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그래서 서울 강남구의 대치동에 요거 기능 많이 사용해 주세요. 래미안 대치팰리스 있습니다. 면적은 일단 뭐 해보시고 거래가 좀 너무 이상하게 나온다 하면은 바꿔보시면 돼요. 한번 추가해볼게요. 음, 삼십사 평 A, B 한번 해볼게요. B, C. 지금 C 같은 경우는 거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거래가 많은 한번 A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 보는 단지거나 잘 모르는 단지는 이런 식으로 비교해 보시면 돼요. 지금 입주년도 이천십육 년이다 보니까 중간부터 좀 끊겨 보이는 게 있는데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디를 볼 거냐면은 오늘 저랑 얘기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 얘기 참고해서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서초구, 그다음에 방배동, 여기에 현대홈타운이라고 있습니다. 이수역 앞에 여기 서문고가 있고요. 또 이수역 앞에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지역분들이 좀 선호하신 아파트예요. 방배 현대홈타운. 일 차가 가장 이제 세수가 많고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삼 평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지금 추가해보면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렇게 전고점 비슷하게 뚫었죠? 좀 약간의 시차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점. 지금 레드펜 삼십구억, 한 사십억 같지만 여긴 지금 아직 거, 뚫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 같은 경우는 지금 현대홈타운 육백 세대이기 때문에 훨씬 못 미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거래량 빼고 또 하나 한번 추가해 볼게요. 저희, 음, 방배와 늘 항상 이제 북카페 가보시면, 부동산 스터디 카페 한번 가보시면은 이제 잠실이냐 방배냐 가지고 많이들 싸우세요. 한번, 한번 봐볼게요. 송파구에 잠실동을 해보겠습니다. 잠실동에 엘스. 아, 세대수 정말 어마무시하죠? 여기서 한번 삼십사 평으로 제가 한번 봐볼게요. 어때요? 지금 전고점을 오히려 지금 엘스가 더 빨리 뚫고 여기 대치 뚫으면서도 조금 덜 조정된 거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그래프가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대홈타운은 방배동 대장 단지가 아니다 보니까 좀 아래쪽에서 가고 있지만 이 그래프의 모습이 좀 후행해서 따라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서초구의 대장 아파트 반포동의 아, 원베일리는 지금 너무 이제 신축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쪽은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평에서 지금 래미안 대치팰리스랑 좀 비슷하게 왔다 갔다 선후, 선행, 후행하면서 좀 가는 게 보이고요. 요, 어떻게 보면은 강의 남쪽, 강남 삼 구에서 한 이 군 정도로 보일 수 있는 송파구와 방배동은 이런 모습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걸 통해서 어떤 것을 알 수 있느냐? 일단은 저희가 지금 잘 모르는 동네를 간다 하면은 그 구에서 가장 거래가 많고, 그다음에 그 가격, 그 동네 가격에 시세를 좀 앞에서 선도하고 있는 그런 단지들을 보셔야 합니다. 그럼 이 단지가 좀 더 가격에 갈 수 있을까를 참고할 때는 기준이 되는 게 무엇일까요? 네, 바로 전고점입니다. 전고점까지는 보통 우리가 이제 이 해당 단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 정도까지는 내가 가야지, 또는 내가 그 가격은 돼야 팔아야지, 좀 느긋하신 분들은 기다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최근 이게 지금 너무 길어서 한번 조금 줄여볼게요. 최근 한 십 년 정도로 한번 줄여본다고 하면, 네, 그래프가 조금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전체적인 부분을 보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지만 이렇게 한번 쪼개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셨을 때 지금 우리가 래미안 대치팰리스, 제가 맨 처음에 대장이라고 지금 강남의 아파트로, 그리고 반포에 래미안 퍼스티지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는 부분이 있고, 지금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아직 돌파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이유가 뭘까요? 근처에 이제 신축들이 많다 보니까 그쪽이 먼저 오르고 이쪽이 후행하는 모습으로 보여질 겁니다. 그리고 대치동에서는 레드펠 지금 전고점 이미 뚫었고요. 이쪽은 아무래도 지금 신축이 개포동 쪽 말고는 사실 대치동 인근에는 끌어가기보다는 지금 전고점을 뚫고서 좀 조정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특이 거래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때 보시면 이제 거래량 하나잖아요. 그럼 전체적인 추이로는 어쨌든 이 추세를 계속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잠실 엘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전고점 뚫고 조금씩 조정이 되고 있다고 하지만 지금 사실 아직 실거래가가 찍히지 않아서 그렇지 지금 엘스 같은 경우는 뭐 이십칠억 매물도 없다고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때 아마 이제 조금 실거래가 반영이 되면 얘가 레드펠보다 조금 후행하는 모습으로 또 고점을 뚫고 지나간 거래들이 찍힐 것입니다. 그럼 저희가 이거를 봤을 때 방배현대 홈타운은 지금 전 저점보다는 올라갈 수 있다. 만약에 이거 매매 기준으로 삼는다면 십팔억 오천, 그다음에 현재 실거래가는 이십이억 팔천. 이 사이에 급매를 잡지 않고서는 사실 이게 이렇게 흐름을 가지고 가는 것들이 시간이 짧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판단할 때 좀 보수적으로 한다고 하면 지금 한 이십이억대로 했다가 엘스와 이 거리를 좁히는 모습으로 갈 것인 거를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상방을 저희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냐?
한 이십육억 정도로 잡을 수 있겠죠. 시세 차익 한 삼, 사억 정도는 저희가 보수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기간은 사실 그 누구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희가 보통 집을 매, 매수하고 어, 저희가 사는 거는 기한에 대한 제한이 없지만 보통 전세를 돌리는 거 생각하면 이 년에서 사 년은 저희 기준으로 삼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현대홈타운은 약간 눌려 있고 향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살짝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방배동에 입주가 거의 뭐 몇천 세대가 지금 예정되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저희가 이거를 음, 잘 판단해 보셔야 하는 부분은 있겠으나 지금 이렇게 손품으로만 봤을 때는 어, 후행하는 모습, 반포에 그리고 대치동에 그리고 잠실에 후행하는 모습으로 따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매수하실 때 잘, 음, 급매를 잘 잡으시는 것이 강남 쪽에서는 지금 유리한 접근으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 기수에 좀 잠실 관심 있는 분들 많은데 여기 현대홈타운이 또 어떤 아파트들로 바뀌어서 손품을 팔아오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곧 손품 하신 결과 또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만나요.